제가 지난주 주말에 오사카에 다녀왔는데요. 그냥 놀러 갔다 왔습니다. 제가 뭐 앨범을 내고 원래 뭘 이렇게 투어만 생각해서 뭐 다 별다른 일정이 없길래 아, 이참에 좀 쉬다 오자 하고서 정원이랑 같이 해가지고 한 3박 4일 가서 맥주만 팁다 마시고 왔는데 저희가 간 숙소 근처에 유니버셜 스튜디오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진짜 난생 그런 데 가는 사람이 아닌데 거기에 해리포터 존이 있다길래 제가 해리포터 옛날에 진짜 좋아했어가지고 해리포터 한번 거기 가보고 싶다. 우리 정원이는 놀이기구 한 번만 타보자. 딱 그 두 가지 목적으로 오사카에 가봤습니다. 아, 유니버셜 스튜디오에 가봤는데 사람이 너무 많은 거예요. 오사카에 있는 그 시민들이 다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다가 거의 맥주 한 잔을 사 먹으려고 해도 30분에서 1시간 걸리는 약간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뒤에 안고 계세요. 뒤를 봐, 뒤를. 아무튼 그랬는데 <laughs> 나 무슨 얘기를 하고 있었지? 까먹었다. 아, 놀이기구를 타려고 그래서 줄을 서는데 2시간이 넘게 줄을 섰어요. 그래서 정원이가 제 등을 보면서 형이 마음이 무너지는 걸 내가 봤다고. 놀이기구 타려고 2시간을 기다리면서 마음이 무너지고 육체가 무너지고 영혼이 무너지는 경험을 했는데 동시에 무슨 생각을 했냐면, 야, 내가 공연을 하는데 전국 투어를 하는데 여기 오려고 기차표 예매하시고 숙소 잡으시고 줄 서시고 뭐 하시고 기다리시고 또 뒤에 앉는데 그것도 모르고 앞에 서 있고 <laughs> 약간 이 공연의 앞 뒤에 시간을 내주시는 거라는 것을 제가 놀이공원 가서 놀이기구 타려다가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앞 뒤에 시간을 내어주시는 거에 대해서 제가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라는 얘기를 꼭 하고 싶고, 그리고 그 앞 뒤에 시간을 또 이 공연을 위해서 만들어주시는 분들, 놀이기구를 만들어주시는 분들, 또 놀이기구를 운행해주시는 분들에게도 박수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뭔가 2시간 이렇게 기다릴 만한 가치가 있는 놀이기구가 되어야겠다. 기다릴 만한 가치가 있는 공연을 해야겠다. 기다릴 만한 가치가 있는 음악인이 돼야겠다라는 결심을 했고 다음 곡 가겠습니다. 너무 다행인 것 같은 게 뭔가 오늘 처음 공연하는 것처럼 재밌습니다.
약간 sold out로 금단 증상이 와가지고 너무 하고 싶었는데 한 2주간 참았다 하니까 더 좋네요. 잠깐 뒤에 옷을 갈아입으러 갔는데 헤어 선생님께서 오늘 왜 이렇게 첫공같이 하냐고 하셔가지고 첫공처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언제나 첫공처럼, 언제나 막공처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전국 투어를 한다는 게 막상 한다 그럴 때는 되게 아득한데요. 이제 오늘이 끝나갔으니까 이제 두 번이 남는데 노래도 모르면서 무슨 <laughs> 나 몰라 무슨 말을 하는지 까먹었어. 전국 투어, 전국 투어, 전국 투어. 전국 투어라는 것이 어쨌든 기약이 아주 아주 많이 있는 영역의 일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오늘 올라오기 전에도 되게 되게 희한하게 설렜고 너무너무 재밌었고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송도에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다음 도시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